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수출 박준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데모를 선사하기 위해 지금까지 오랜 시간 영상을 안 찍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못 믿겠죠? 저 역시 못 믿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쏠깃한 오늘은 포르테 차량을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굉장히 쏠깃한 친구예요. 이 친구에게는 굉장히 많은 부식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아, 야, 이 썩은 걸 보아라. 벌써부터 군침이 질질 흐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경건한 마음으로 이 차량을 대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면 이 친구는 많이 아파요. 겉 외형으로 봤을 때는 멀쩡해 보이긴 하지만 군데군데 이미 사람으로 따지면 골다공증의 끝판왕이야. 그렇다 보니까 저희 미세한 손터치 한 방이 이 친구에게 골로 갈 수 있는 거대한 데미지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최대한 살살 이 친구를 마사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부터 굉장히 흥미진진해요. 부식이 굉장히 많이 있는 친구입니다. 일단 손잡이가, 아이고 아야 아야, 부식병에 걸린 이 손잡이를 보아라. 여러분들 이 손잡이가 진짜 흉측해요. 야, 어떻게 이렇게 날 수가 있지? 일단 시작서부터 만만치 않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친구야. 야, 내가 어떻게 이런 걸 사왔지? 자, 보시게 되면 군데군데, 아니 도장이 이렇게 찢기는, 와, 너무 심하죠? 이런 부분도 아마 손으로 이렇게 세게 누르면 어우, 푹푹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이거 보세요. 와, 부식이, 아이고, 이런 식으로 부식이, 야, 이거 조금만 세게 당기면 우두둑 하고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 차량의 이 문짝 손잡이뿐만 아니라 밑에 걸 보세요. 와, 심하다 심하다, 너무 심하다. 여러 다다다다를 반복하면서 이미 수차례 모진 풍화를 겪으면서 이런 식으로 자신의 형태를 많이 잃어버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너덜거리네요. 아, 야, 이거 어떻게 차가 이렇게 되지? 신기한데? 여러분들 이 차량은 포르테예요. 몇 년식이지? 2010년 포르테네요. 2010년 포르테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12년밖에 안 된 차인데 어떻게 이렇게 부식이 날 수가 있는지, 정말 놀랍습니다. 손잡이도 다 부식이에요. 군데군데. 아, 흉물스러워. 야, 내가 이걸 <laughs> 왜 사온 거냐? 하지만 다 돈이 되기 때문에 악착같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가 부엉이가 먹이를 모아두듯이 여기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놓은 거겠죠. 아, 이런데도 부식, 아유, 야! 야, 이런데도, 이야, 정말 심하죠? 이런 것들은 사실 판금조차도 불가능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어우, 야, 이거 너무 심한데? 자, 이 차량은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반대편도 상황은 역시 아비규환인데요. 뒷탄다를 보게 되면 이 차량의 흉측한 모습을 더욱더 충격적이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없어요. 이 손가락 보이시죠? 이미 구멍이 났네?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를 살짝 한번 벌려볼게요. 이렇게 <laughs> 벌리게 되면, 아이, 이걸 왜 뜯었냐, 이 박준규야. 이걸 뜯으면 안 되잖아. 저도 모르게 손맛을 <laughs> 좀 봤습니다, 여러분들. 아우, 죄송합니다. 이 뜯는 손맛이야말로 제격이거든. 또 절단면을 보게 되면 기존에 판금 작업을 한번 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작업이 매우 출중하지 못한 관계로 이런 식으로 다시 재차 부식이 나서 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우, 야, 뭐야, 이거 또 뭐야. <laughs> 이런 식으로 하부가 한 입만, 야, 이거 한 입만 찼으냐, 이거? 와, 이거 너무, 야, 이거 너무 심한데, 잠시만요. 와, 이게 이렇게 벌렁벌렁 그래요. 이 안쪽에 좀 뭐, 이게, 거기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안 보이는데 거기 뭐 있나요? 와, 뭐 있습니까? 없냐? 와, 너무 심하다, 진짜. 야, 와, 이거 너무 심하다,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너무 심해서 말이 안 나오네. 야, 이걸 내가 어떻게 사온 거지, 도대체 이거를? 이걸 내가 왜 산 거야? 야, 돈이 되니까 사긴 했긴 했지만, 야, 이거 너무 심한데, 진짜, 인간적으로. 자, 여러분들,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아직은 일러요. 지금서부터 좀 더 충격적인 모습을 <laughs> 보여드릴 텐데, 야, 이런 차량들은 말입니다, 여러분들. 현장에서도 차량을 구입하실 때 겉에 외형이 많이 썩어 있다, 혹은 부식의 전조가 보인다 그러면 그런 차량들은 대부분 구입하지 마십시오. 제가 그 이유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하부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이 프레임이 있어요. 아, 야, 여기 이게 불보듯 뻔한 거라서 안 봐도 못 봐. <laughs> 이거 봐. 근데 이럴 줄 알았어. 이야, 와, 이게 너무 심하다. 와, 이게 지금 손으로 누르면 우두둑 하고 다 떨어져요, 이거요. 와, 이게 너무 심한데, 이거. 이런 식으로 다 보이시죠? 이게 무슨 김조가리도 아니고, 이야, 와, 이거 너무 심하다. 와, 와, 저 안에 보세요. 야, 이거 어떻게 운행을 하신 거지, 이거를? 와, 와, 야, 이거 너무 심하다, 진짜. 이 부식이 났어. <laughs> 거꾸로. 아, 야, 이 부식이 나가지고, 이거 여러분 보세요. 이게 원래 이렇게 얇아야 되는데, 이 부식이 나가지고 거의 한 2배로 불었어요, 이 쇠가 지금. 불었죠? 와, 이거 너무 심하, 와, 야, 이 뭐야, 이거. 와, 이거 너무 심하다, 진짜. 반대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이야, 진짜. 와, 이거 너무 심하다. 야, 야, 잠시만요. 여기 또 어떤 모습이 있을지, 야, 심히 기대가 되는데. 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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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돋는다. 와, 소름 돋는다, 진짜. 야, 보세요.
이 가까이 접근하면 안 해. 왜냐면 눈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와, 이거 너무 심하다 진짜 이 가죽으로. 와, 여기도 다 터졌어. 와, 진짜 이거 와라는 말밖에 안 나온다. 야, 이걸 어떻게 타고 다니셨어요, 차주분? 와, 이것도 손으로 역시 만지면 와, 이런 데만 일촉즉발이야 진짜. 이거 봐요. 와, 와, 이거 봐. 와, 근데 손이 떨려. 야, 손이 부들부들 떨려 지금. 와, 와, 손이, 오, <laughs> 오, 막 손이 부들부들. 이게 메인 프레임이라고요, 여러분들. 사고 나면 뒷트렁크 쪽에서 뒷좌석 쪽으로 접히지 말라고 프레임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다 부식이 다 썩는 걸 볼 수가 있네. 야, 너무 충격적이다 진짜. 오늘은 <laughs> 별로 할 말이 우와 우와 와, 이거밖에 없네. 야, 여기 트렁크 밑에 하단. 와, 정말 놀랄 노자입니다. 대단. 예?
네.
예, 사장님.
애비 모닝 하나 있다 그러던데.
예?
모닝.
모닝이요? 저 앞에 있어요.
어디요?
저 앞에요. 저 모닝이요. 여러분 조금만 더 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했던 얘기는 우랑 와밖에 없는데 이거? 야, 큰일 났다 이거. 모자가 떨어졌고요. 아, 일단 여러분 죄송하긴 하지만 오늘 제가 한 얘기는 뭐 우, 와, 우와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와, 진짜. 야, 다시 한번 우와가 돌아온다. 우와, 이게 어떻게 붙어있을 수가 있지? 와, 이거 되게 신기한데. 와, 이게 이렇게 하면 그냥 우도 다 떨어져요. 와, 이 힘을 주는 것도 아닌데. 아니, 이게 다 환경오염의 주범이라고 이게. 어우, 야, 이 너무 썩은 거 아니냐. 이야. 와, 저 안에도 제가 봤을 때 이런 차량은 대부분 염화칼슘이 많은 곳에서 운행이 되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쇼바 마운트 저쪽도 봐봐요. 와, 어떻게 저렇게 다 부식이 나 있지? 대단하다, 대단하다, 정말 대단하다. 자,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오늘 제가 한 거는 뭐 우와, 와, 우와 이거밖에 없지만 여러분들 이런 차량이 있어도 절대 그냥 손쉽게 폐차하지 마시고요. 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에게 꼭 전화 한 통화는 센스쟁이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언제나 저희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긍정의 에너지를 전파하려고 노력하는 살아있는 긍정의 결정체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띠용.